안녕하세요. 엄마의 보물창고입니다. 오늘은 자켓이 너무 좋은 거예요. 색상도 좋고 무엇보다도 너무 편해요. 한번 구경 같이 해보세요. 아, 이거 울하고 이거 100% 울이에요?
네.
아, 저기 정장 기본이다, 그죠? 이게 66 사이즈인가요?
네네.
아, 이게 안에 저기 홀가먼트 티를 좀 두꺼운 걸 입어서 그렇지, 안 그러면 넉넉할 것 같고, 저기 두꺼우니까 딱 맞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6677이잖아요.
네.
뒤가 허리선이 들어가 가지고 이건 완전 기본인 것 같아요.
그쵸.
그죠?
정확하게 클래식 기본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런데 이거 시장 물건 아닌 것 같이 너무 잘 나왔어요.
저희는 물건 자체를 다 브랜드 메인 공장에서 메이킹을 하기 때문에, 예, 저희는 좀 고급 옷을 만들어요.
예. 아, 그렇구나. 아, 그 공장이 정말 재단을 잘하고 정말 명품 옷을 만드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바느질이 깔끔하게 떨어졌는데 이거 백화점 가서 살려면 40몇만 원, 그죠?
100만 원 넘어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렇구나.
아, 100만 원 넘어요. 자켓 저 원단으로.
울이니까, 100% 울이니까.
네.
너무 편하고 너무 좋대요. 어머, 너무 좋대. 어머머, 그렇구나.
저희가 원단 하나는 최고로 자부심 있게 저희는 브랜드 원단 쓰는 집이에요.
네네네네. 아, 진짜 예뻐요. 어머, 둘 다 어쩌면 색상도 너무 고급스럽고, 바느질이 어떻게 보면 저렇게, 아, 진짜 잘한다. 진짜 100만 원짜리 옷이야. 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나 진짜 카라가 저 위에 라인이 저 입술 모양으로 그 위에 된 거 있잖아요. 그게 적당하게 내려가 있으니까 너무 이뻐요. 저기 올라가 있으면 우리 끄들어 온 그런 옷 그렇잖아요. 이렇게 됐는데 저기 편하게 그게 잘 만든다는 얘기거든. 사장님, 이것도 울 100%인가요?
네, 요것도 파인 울 100%짜리예요.
근데 너무 멋있네. 이거는 이게 77 사이즈인데 좀 크다. 그죠?
네, 이게
약간 크네요. 아까는 두꺼운 옷을 입었고 요번 얇은 옷을 입으니까 옷이 여유가 확 생기네 버리네.
그 라인 핏이 굉장히 예뻐요. 보통 미국의 왜 상류사회에서 승마복 핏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요거는 66 사이즈고 요건 77 사이즈라서 66은 약간 작은 것 같으면서 약간 작아요.
예.
약간 이렇게 딱 낀다? 근데 그 77은 역시 여유, 아, 이쁘다. 너무 이쁘다.
디테일이 정말 세련됐어요.
예. 예, 그러니까.
하나하나. 카라도 보시면 처음 끝에서부터 저쪽 사이드 끝까지 이 각도가 다 틀려요.
네. 네. 아, 그렇구나.
네.
이게 정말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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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은 거 좀 보세요.
네.
아, 진짜 명품 아니고는 이렇게 못해. 울지 않죠. 그리고 편하고. 저 단추를 그 핸드메이드를 한 것 같아요.
저희는 버튼은 다 핸드메이드 버튼 쓰고요.
예, 예.
그러니까 손님들께서는 잘 모르시는데 버튼 자체가 이게 그냥 기본적으로 찍어내는 버튼이 있고 마지막 마무리 자체를 핸드메이드로 손으로 다 깎고 이렇게 닦아서 그러니까 저런 거 하나하나도 봐도 되게 세련됐고요.
네. 예. 네네. 예.
똑같은 버튼이 하나도 없어요.
아, 네.
핸드메이드라서 나오는 그 맛이 좀 틀려요.
예. 옷걸이에 걸려있던 거 바로 뺐는데도 옷이 이거 만약에 이게 데리거나 드라이를 하거나 옷을 가능한 한 처음에 입을 때 그냥 입어도 좋지만 드라이 한번 해서 주면요, 목선 같은 데가 까칠거리지도 않고, 저거는 661에서 길이가 조금 짧은 듯하고 요건 77이니까 옷이 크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길이가 이렇게 기니까 난 너무 좋네. 사장님, 이게 옷이 이렇게 편한 이유가 왜 이렇죠? 이렇게 둘 때 너무 편하다 그러는데.
저 재단 자체가 안에 이렇게 뜯 보면요, 곡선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옷이 직선 재단이 있고 곡선 재단이 있는데 이 옷은 그래서 어렵다고 얘기를 하고.
네. 이거 어느 분이 어떤 분이 사이즈만 5, 6, 6, 7, 7 되시는 분들이 이걸 사가지고 가면 100% 후회 안 하는 거.
네, 맞아요.
정말로 좋은 거.
맞아요.
엄마의 보물창고 짱이라고, 진짜 짱이라고 나올 거예요. 안에 우라도 너무 잘 돼 있고, 나는 이게 내가 옷이 좋으면 내가 흥분이 돼버려. 다리가 달달달달 떨려요. 너무 좋아서. 근데 이게 지금 그런 옷이야. 아, 와, 이 집 옷 진짜 멋있다.
그리고 저희 자켓,
굳이 백화점 갈 필요가 없어, 우리는. 그지? 아, 진짜 멋있네.
그리고 저희 자켓이 헤리티지 자켓이라고 그래가지고 올해 입어도 내년에 입어도 후년에 입어도 10년 후에 입다 봐도 유행이 안 타는 스타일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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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 자켓 어느 명품 브랜드랑 비교해서도 손색이 없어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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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는, 7가지 색깔로 갖다 한 거예요?
네, 저거는 네네.
실을?
이게 저게 헤링본이라는 원단인데 굉장히 고급 체크예요.
아, 네. 네. 네네. 아,
그리고 이제 저게 사과 스퀘어 체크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컬러가 지금 세 컬러로 짜여져 있어요.
네.
블루 색깔, 베이지 색깔, 밤 색깔.
아. 그러니까 원단이 이 재질이 좋으니까 옷이 편하고 옷이 고급스러워 보여요.
입었을 때 그 고급스러움이 아주 좋아요.
네. 아, 청바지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이거는 허리 라인이 없고 그냥 일자로 떨어졌나 봐요.
이게 이 핏을 오마진 핏이라고 그래서 마랑 핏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이런 옷은 프리 사이즈로 나왔는데 55가 입어도 예쁘고 66이 입어도 예쁘고 70 입어도 예쁘고.
네. 아, 네. 어머, 그렇구나.
사실은 여러 브랜드에서 이런 핏을 굉장히 요즘에 핫한 핏이라고 그러거든요. 핫해요.
아, 네.
그래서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하는 핏이에요. 이게 지금 배색으로 저렇게 코디를 해놨거든요.
네네. 네네네.
저렇게 입어도 되게 세련돼 보여요.
그렇게 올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저렇게 올리잖아요.
네, 저기다가 사실은 머플러 하나만 딱 두르면 정말 멋쟁이고, 재단할 때도 원래 재단은 이렇게 쌓아서 한꺼번에 하는 옷은 재단하는데 그러니까 나피스 재단을 해요.
머플러 하나. 네네. 네네, 맞아요. 네. 네. 네.
체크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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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줄을 맞춰야 해서.
예, 그래서 한꺼번에 5장, 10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거 하나 딱 놓고 재단을 해요.
아, 그렇구나.
예.
어머.
그래서 사실은 저희 집에 나오는 옷 중에 가장 고급
아, 그렇구나. 이게 제일 비싸다는 얘기네요. 어머, 정말 그러네요. 이 선을 다 맞춰서 했네. 여기서 요렇게 맞았다는 얘기예요.
저런 것 때문에, 예, 저런 것 때문에 딱 쓰세요.
요렇게. 지금 얘기하는 선이. 아, 맞아요. 그냥 막 하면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여기는 이거 있고 이게 내려오고 이렇거든요. 근데 딱 맞췄네. 이게 양복점에서도 옷을 맞출 때 이 선 맞추려고 힘들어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천을 많이 뜨라 하는데 잘 됐네요. 좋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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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어요.
틀려요. 보시면.
예.
저게 이상한 게 아니라 저게 카라를 통해서 일일이, 예, 그래서 보시면 자세히 보면 칼라톤이 틀리고
네. 만들었대요. 예. 아, 저거 좀 보세요.
안쪽 배색 틀리고
네, 안쪽을 그렇게 배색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 목이 까칠거리지 않고 부드럽고 편하라고 또 고급스럽게 덧댔네. 어머나, 신경을 많이 썼네요.
저런 엄청 칼라 딱 보이면 엄청 고급스러워요.
너무 고급스럽죠.
<laughs> 포장하셔도 돼요.
아, 네, 맞아요. 아, 다 이쁘다. 이거 진짜, 진짜 좋을 거예요.
지금 알마니가 우아하게 떨어지는 핏이거든요. 헤링본인데도 우아한 핏이에요, 전체적으로.
아, 어머, 너무 이쁘다. 아, 진짜 이쁘네요. 아, 이거는 반코트 그치? 이건 또 이렇게 엉덩이를 확 덮네요.
이게 자켓하고 코트하고 중간 형태의 자켓이거든요.
네네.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저런 핏을 이제 알마니 핏이라고 그러는데 굉장히 우아한 핏이에요.
네. 근데 내가 보기에는 이거하고 저거하고 짜임새가 다르는데 이건 뭐예요?
예. 요거는 지금 헤링본 멜란지 자켓이고요.
네. 네.
그러니까 멜란지 원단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예, 예.
저쪽에 트윌 멜란지예요. 멜란지라는 거는 칼라 자체가 한 칼라 단일 칼라로 짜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칼라를 믹싱 해가지고 좀 조화롭고 좀 세련되게 이렇게 좀 칼라를 여러 톤으로 짜는 원단을 멜란지라고 그래요.
예. 아, 네네. 예, 예. 아, 예.
로 입을 때 좋은 게 베이지를 입어도 되고 밤색을 입어도 되고 검정을 입어도 되고 그리고 청바지를 입어도 되고 모든 게 칼라가 전체적으로 콩알이 다 맞는다는 거예요.
아, 아. 그렇죠. 맞아요. 다 맞는다. 어쩌면 이렇게 잘 나오지?
우아하게 입고 싶으시면 이런 핏을 입으시면 돼요.
아, 네, 그러네요. 근데 아까 빨간 거, 검정, 뭐, 회색, 베이지. 이것도 이거대로 너무 이쁘네. 네, 이거는 청바지, 이 집 옷이 지금 좋은 게 청바지나 정장이나 다 맞는다는 거.
네, 전체적인 코디가 다 돼요.
네. 아, 코트 아닌 코트처럼.
정말 저기다가 스카프 하나만 딱 둘르세요.
너무 멋있다.
너무 고급져요.
네, 정말 좋아요. 아, 진짜 뭐, 아, 진짜 멋있다. 이건 이거대로 멋있고 저건 저거대로. 이 집의 좋은 점이 정말로 카라를 너무 잘하고 편하다는 거. 그리고 적절하게 이 길이를 여기는 여기에 맞고 여긴 여기에 맞고, 이 사이즈가 이거는 스몰 미디움인데 스몰 입은 사람도 이쁘고 미디움 입은 사람도 이쁘고 둘 다 다 이뻐요.
스몰 같은 경우는 보통 5566이 입어도 되고요.
근데 네, 그쵸, 그쵸.
이제 미디움 나오는 66은 6677인데, 근데 요즘 같은 때는 보통 사이즈 그렇게 민감하게 안 하셔도 돼요.
예, 예. 아, 이쁘다. 예.
내 몸에 맞게 line up 해가지고 입을 수도 있고.
원단이 이게 제일모직 원단으로 이 집 거는 다 하더라고요.
저희가 브랜드 원단을 많이 써요.
100% 울이라는 거, 울 100%예요. 이거 입어보면 후회 안 한다. 너무나 이쁘게 고급스럽게 둘 다 돌렸어. 그쵸? 저기 이제 입술 포켓 좀 보세요. 너무너무 이쁘게 너무 잘했어. 예.
고급스럽기도 하지만 우선 편하고 이거 하나면 10년은 거뜬하겠어요. 어머, 이거 진짜 이거 100만 원 안 주고 못 사요. 너무너무 좋은 거라서. 아, 마음에 든다. 아, 그거 아까는 색이 달랐는데 저거는 같은 걸로, 같은, 네네네.
예, 같은 동일색으로. 예, 그렇게.
둘 다 딱 맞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 이렇게 깃을 살짝 세워서 저렇게 입으시잖아요.
네.
굉장히 멋있어요. 저게 알마니의 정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저렇게 세우라고 카라를 적당하게 만드는 거야. 작지도 크지도 않고.
너무 높지 않아서.
그렇지, 그거예요. 이거는 77 사이즈를 지금 입었거든요. 어머, 근데 그것도 맞다, 그지?
않아요.
너무 예쁘네요, 둘 다.
단지 굉장히 세련돼 보이지 않아요?
네네네, 그래요.
이 옷이 그래요.
정말.
약간 마법 같은 자켓입니다.
와, 진짜 이 너무 멋있어. 어떻게 이렇게 멋있니? 얘 깔끔하게 떨어진 게, 이쁘다. 이 팔 나오는 거 좀 봐. 너무 똑 떨어지고, 저 엉덩이, 어우, 진짜 너무 멋있어요. 정말 멋있네. 진짜 잘 나왔다. 어머, 이거 봐. 이거 지금 77을 입었는데도 아까 66 입다가 77 입었거든요. 스몰 때 미디움 입었는데 다 된다는 얘기야. 스몰 미디움이 크면 큰 대로 작으면 작은 대로 이상하지가 않고 팔 길이도 어쩌면 저렇게 아까 그거랑 이거랑 똑같이 맞잖아. 너무 이쁘다. 이 정도 등은 편하니까 77이 저 정도니까 이렇게 입어도 돼. 야, 이쁘다.
그리고 이 스웨드나 헤링본이 신축감이 있어요.
너무 잘 만들었어. 네.
왜냐하면 조직을 짜면서 약간 다른 공간이 있기 때문에.
편하죠? 그게 재단을 잘한다는 얘기예요. 그 곡선으로 이렇게 한다는 얘기가 이 얘기인 것 같아. 아, 이거는 이 팔꿈치에 저기 뭐죠?
패치라고 하는 건데요.
네네.
스웨드 원단이에요.
네.
저게 있음으로써 헤링본에 약간 더 클래식한 헤링본은 약간 더 캐주얼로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예. 네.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그렇게 나는 것 같아요. 저거 때문에 확실히 캐주얼해 보이는 것 같아.
그래서 저 자켓 자체도 이제 라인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멋있다. 네. 이 사이즈가 뭔데 이렇게 잘 맞죠?
사이즈는 지금 66을 드린 건데 기본적으로 이것도 사이즈는 오버핏으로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정핏으로 입으셔도 돼요.
네. 편해요? 헉! 네네네. 어머, 이거 사이즈 맞네요. 66인데. 너무 이뻐요.
요거는 살짝 클래식하고 캐주얼하고 믹싱이 돼 있는 자켓이에요.
아, 그렇구나. 이 연령대가 어떻게 되나요?
저희 자켓의 연령대가 20대에서 60대까지 다 커버합니다.
네. 그래, 맞아요.
사실은 이렇게 연령대가 넓은 자켓이 정말 좋은 자켓이거든요.
예. 와, 이쁘다. 어쩜 좋니. 다 이쁘네. 큰일 났다. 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20대가 저런 거를 이제 굉장히 상품해 보이고.
어깨 선 좀 봐. 옷이 맞으니까 딱 떨어지네. 저렇게 우는 데라고는 없어. 나는 여기가 이렇게, 요렇게 깔끔히 떨어져야 돼. 이게 울면 나는 아주 정말 싫어요. 난 몇 번씩 내가 다시 다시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멋있어야 돼. 양복도 이렇게 딱 떨어져야지 난 좋아하지. 이게 여기에 벌어지는 건 약간 적은 거예요. 근데 다른 데 빼고 여기만 약간 이렇지, 여기만 맞으면 이 66 사이즈인데 66 반이래 맞거든요. 근데도 너무 잘 맞아, 옷이. 너무 잘 맞고 이 문제는 입은 사람이 너무 편하대요. 그러니까 옷을 정말 좋은 거야. 진짜 멋있다.
그 패턴이랑 재단하시는 선생님이 이태리에서 공부하신 분이 패턴하신 분.
멋있네요. 네, 이거 같이 이렇게 붙였어요. 근데 너무 멋있어요. <gasps> 어머, 이거 좀 봐요, 이거 봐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자켓 100만 원짜리 자켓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래서 그래요.
아, 맞아요. 예. 이 사이즈는 5 사이즈래요. 근데 다 맞는데, 여기가.
예,
그런데 이제, 네.
제가 그래서 작은 사이즈를 드린 게 저렇게 핏하게 입으셔도 사실 되게 세련돼 보이고 그래서 제가 작은 사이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딱 맞네. 이제 맞네. <laughs> 아까 그건 55 사이즈고, 이건 66 사이즈인데, 카라가 아까 그 빨간 거하고 똑같이 카라를 만들었네요. 그죠? 그래서 고급스러운 것 같아. 아무 데서나 할 수 없고, 누구나 할 수 없는 거. 아, 진짜, 진짜 정말 이태리에서 공부하고 재단하고 할만하네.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 이뻐요. 이거 좀 봐. 아, 여기 이렇게 트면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네, 네. 정장에도 청바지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대신 엄마들 날씬한 사람들은 입으면 너무 멋있네요. 이거 색상이, 아, 그래.
melange gray라고 하고요.
네네.
이거는 이제 melange 베이지 컬러.
아, 그렇구나.
저게 이제 베이지, 밤색 여러 가지로 믹싱이 돼 있어요.
예, 예, 예. 네네네네. 아, 그렇구나. 너무 좋네요. 네, 좋아요.